아프. 역시 그로자인가. 어, 누가?
폭탄 보낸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나인들.
일 층 어디?
그 끝에, 일 층 끝에 집 같, 방 같은데 숨어있어. 야, 너 뭐 던졌다, 뭐 던졌다, 뭐 던졌다. 뭐 던졌다. 누가 또 온다, 뒤에서 온다.
네네.
아, 저 발자국이 제일 무서워.
Good shot.
오, 십 미터로 떨어진다.
너 좀 있으면 여행 가네. 아, 개부럽다.
그러게. 야, 너 일본에서 얼마 썼다 했지?
오 일에 한 천불 썼을걸?
아, 진짜? 오 일 동안? 한 천불 정도 잡으면 되겠네.
천불 정도면은 뭐 먹는 거는 다 해결될 거고 뭐 먹을 거밖에 더 있겠냐?
음.
여기 삼 렙, 삼 렙 똑.
저요, 제가 먹을게요.
여기 위에 죽은 애.
어, 그거 내가 시작하자마자 죽여놓은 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삼뚝을 남긴다. 배고 방향. 헐, 미친. 후라이팬 맞았어. 어떻게 하필 맞아도 후라이팬에 맞냐.
명중했네.
어, 저기 보인다.
어우, 드디어 잡았네.
어디를 쏘는 거야?
칠십 방에 아까 잡아놓은 애 죽인 거야. 백육십오 싸운다. 우리도 가서 싸우자. 하나 컷.
과연 배율이 있을라나? 왕, 사 배.
어, 거기 조심해.
어, 누가 쏜다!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이백오 언덕. 빨리 숨어.
집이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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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니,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아니야, 집 지옥에도 한 명 더 있어.
연막 필 테니까 이쪽으로 와.
여기, 에스이 방향에도 한 명 있어. 와우, 씨.
아, 안되겠다. 야, 바위, 바위 뒤로 와, 바위. 담비가 좀 살려줘.
살벌하게 쏜대.
하나, 둘. 혹시 어디, 어디, 어디. 나이스. 여기 전부 다 컷.
뒤에 기어다닌다.
뒤에 어디?
뒤에,
이백육십, 이백육십.
아, 보라.
내가 잡고 올게.
뒤에, 뒤에 기어다니는 애 죽였어?
우리 뒤쪽은 다 잡았어. 나이스. 어, 미친 총알 없어.
한조?
어, 나 오 탄. 이백오십오에 하나 더 있다.
여기. 아, 미친. 어, 여기 한 명 더 있네.
오케이, 다 죽였어.
보라.
와, 겁나 빡셌다.
오.
어디 있는지 봤어?
뭐, 십, 백십오 방향에서 날아왔어.
아 미친, 내가 죽인 줄 알았는데. 우리 왼쪽에서 총알 날라온다.
오, 소리 안 들려.
나이스.
어? 아까 걔네?
그러게, 아, 우리 팀이었던 애네.
팔십 방향 언덕 집. 한 대. 붙자 붙자. 백오십 쪽 하나 달린다. 컷. 오열. 한 대 더 맞췄어.
어, 진짜 우리 뒤에도 있어. 집안은 클리어.
뒤에 언덕에 누워있어요. 삼십, 이십오, 삼십 방향. 바로 구백십오. 그, 거기서 방금 쏘아서 나 맞았었거든? 지금 옮겼나 보다.
저기 돌 뒤.
그 백방향, 백방향. 이런 게 왜 이렇게 많이 피냐?
나왔다. 아씨, 뭐야 이거. 오케이, 이제 라스트 하나.
야, 여기 내, 내 죽은 데 있어. 내 죽은 데.
나 체력 좀 채우고 갈게. 오, 나이스.
나이스.
담비 좀 하는데.
어우, 역시 캐리 당하는 맛이.
어, 예, 십오 킬.
난 구 킬.
헐.
친구야, 분발 좀 하자.